불지혜입니다. 오늘은 우리의 인생이란 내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보통 우리가 불교의 깊은 철학을 만나지 못하면 한 번 살다 가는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미국에서도 지금 많은 의사들이 전생이 존재함을 지금 많이 밝혀내고 있습니다. 그건 유튜브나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. 이번 생을 한 번으로 알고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보면 인생을 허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가치를 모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어린아이는 의식이 아주 작습니다. 어린아이는 모래사장에 모래로 집을 짓고 그것으로 장난감을 만들고 그게 진짜인 줄 알고, 어린아이는 그걸 가지고 놉니다. 그런데 그때 어른이 그거를 이렇게 뭉갠다든지 물로 무너뜨리면 엉엉 울죠. 그게 진짜인 줄 알고. 이번 생이 한 번이라고 알고 산다면 오로지 오욕락에만 강하게 집착합니다. 남들보다 더 좋은 환경, 더 좋은 집, 더 좋은 출세, 여기에만 집착하다가 살다 갑니다. 그것이 업의 인연에 의한 영속의 결과인지 모르고 안타깝지요. 그러나 우리는 이번 생 윤회를 안다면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못 만났다고 하면 선인선과 악인악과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다고 하니 불교의 가장 기본적인 교리를 안다면 그걸 가지고 이번 생 좀 선한 일을 많이 하면 다음 생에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삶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이번 생보다 다음 생이 더 못하다 합니다. 왜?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, 내 가족을 위한 것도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의 삶보다 다음 생의 삶이 더 힘들다고 합니다. 이번 생이 한 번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집착하고 고집합니다. 그러나 이번 생은 한 번이 아닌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그러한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을 굳게 믿으시고 영원한 대자유의 길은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극락왕생에서 이 윤회의 길을 끊는 것입니다. 그것을 안다는 자체가 인간계에서도 가장 수승하고 똑똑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분다리와 꽃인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 아미타바.